할렐루야. 저는 오지성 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입니다. 이제 며칠 있으면 우리 아기 예수 탄생 축하하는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또 2022년 한 해도 이제 저물고 새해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2주 정도 남은 이 날을 후회 없이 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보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했지만은 늘 부족하고 연약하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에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충성을 다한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다고 우리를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어떠하든 정말 하나님 앞에 면목이 없는 삶이었던 관계없이 이제 남은 생애 12월 이제 한 보름 정도 남아있는 이 기간을 최선을 다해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살아가도록 합시다. 하나님, 참으로 우리 대한민국은 5년 동안 문재인 정부 속에서 하루에 전국적으로 확진자가 800에서 1000명이 되면 3단계 발효가 되어서 교회는 유튜브를 찍는 촬영기사 한 명과 설교자 한 사람만이 예배를 드려야 되는 참으로 이런 엄청난 거리두기를 통해서 교회가 다 무너져 갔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교회가 세계 유례없는 부흥을 했다고 자축했지만 그 수준과 모든 것은 너무나도 미약했고 부끄러운 수준이었습니다. 성도가 1200만이요, 목회자가 30만 명이요, 장로가 25만이라는 것을 우리는 수없이 들어왔지만은 그 모든 것이 부끄러운 숫자였습니다. 기도와 대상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기도와 예배는 대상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려야 하고 목숨을 걸어서 예배를 지켜나가야 하는데, 우리는 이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자발적으로 교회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정부에서 말하기 전에 오히려 솔선수범해서 목사들이 교회 문을 잠궜습니다.
성도들은 예배 드리러 왔다가 잠겨있는 문을 잡고 통곡을 하고 울었습니다. 어쩌면 이 세상이 목회자가 성도들에게 본이 되지 못하고 성도들이 오히려 목회자를 걱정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남은 시간 잘 마무리를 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행히도 윤석열 정부로 바뀌어서 이렇게 우리가 거리두기 없이 모든 예배를 잘 드릴 수가 있고 행사를 치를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도 5만 명, 6만 명 이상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지만 단 1단계 거리두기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일학교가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교회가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제 우리가 정말 지금까지 기도로서 교회 부흥을 이루었지만은 그 결과는 너무나도 참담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용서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내 고향 전라도를 깨우기 위해서 이 군산 땅에 무조건 성경책, 찬송가를 들고 하나님의 말씀이 저에게 주신 사명이다 생각하고 그저 이곳에 왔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일도 많았지만 그래도 이 전라도가 바뀌고 있는 걸 볼 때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남은 생에 정말 주를 위해서 헌신하며 이 전라도를 깨워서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바르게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금 상한 심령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사는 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살려 주시옵소서. 이승만 대통령의 4개 기둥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이 바르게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 자유통일이 하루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윤석열 정부를 지켜주시고 법과 모든 것이 공정하게 집행되어지게 하시고 주사파는 1960년에서 70년대 북한 통치 이념이 확립된 시기가 바로 1960년 70년대입니다. 그때 바로 김일성 주체사상이 확립이 되었습니다. 김일성 주체사상을 지도 이념으로 삼아 남한 정부를 전복하고 싸우려고 하는 그 자들이 바로 주사파입니다. 김일성 주체사상을 지도 이념으로 삼아서 반정부 투쟁을 하고 있는 것이 주사파인데 어찌 내 고향 이 전라도는 주사파에 푹 빠져서 이렇게 헤어날지 모르고 눈이 두 개 있어도 눈 하나로 30년을 살아왔고 귀가 두 개 있지만 귀 하나로 살아온 이 지역 전라북도, 전라남도, 광주광역시 시의원 도의원이 588명, 그 중에 지역구 의원이 단 한 명이 없는 윤석열 정부. 하나님, 이제 내년 4월 5일 보궐선거에 오지성 목사가 국민의힘 후보로 출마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공천을 하지 않기로 했다가 이제 다시 공천을 하기로 했습니다. 참으로 싸우나 마나 그 결과는 뻔하지만 하나님의 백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갑니다. 그리고 또한 군산의 곳곳을 다니며 차별금지법, 주민자치기본법을 알리고 교육을 시켜서 내 고향 전라도를 깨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받으시고 4월 5일 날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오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애국 성도들 모두 모두 한 해 동안 잘 마무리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2023년도를 맞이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수고 많이 했습니다. 애 많이 썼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상 오지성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